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국산 스베아 듀랄루민 등산 스틱하고 중국산 휴몬트, 휴몬트도 요즘은 뭐 등산 스틱으로 엄청 커서 브랜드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휴몬트 중국산 카본스틱 삼 단, 같은 삼 단인데 비교 리뷰합니다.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등산스틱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있으니까 스틱코리아에서 판매하는 등산 스틱은 믿고 구매하셔도 되리라 생각합니다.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에, 엄선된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스틱은 이 비브랜드라서 이 불량률이 높다 이런 거는 저희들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불량률이 높으면 이미지에 큰 타격을 받기 때문에 맨날 스틱 수리만 해주다 볼일 다 보고 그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에, 엄선된 그런 제품만 취급하는 그런 방침입니다. 우선 국산 스베아 제품입니다. 이렇게 색깔은 두 가지입니다. 스베아 제품은 완충장치가 요 손잡이 부분 안에 요에 들어있다 하는 거. 이렇게 여기 완충장치가 있고, 이 Made in Korea 돼 있고, 듀랄루민 칠공칠오를 재질을 사용했고, 삼 단 스틱으로 부품 자체가 여기 불량률이 아주 적은 부품을 사용했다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건 불량률이 거의 잘 안 나오는 그런 제품이니까 아주 뭐 훌륭하다고 생각하십니다. 제가 여태껏 팔아봐도 이 구매율도 높고 구매 만족도도 되게 높은 제품입니다. 육십삼 회 최단, 요렇게 접었을 때는 육십삼 회 최장은 백삼십 센티미터, 다 폈을 때는 백삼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무게는 이백십 그램입니다. 완충장치는 이 부분, 손잡이 부분에 여서 이렇게 되고, 가성비 대비 아주 훌륭한 제품입니다. 두 개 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 물론 택배비는 별도로 이래 부과되고 있습니다. 한 쌍입니다. 이거 뭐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전부 한 쌍 가격이지 낱개 가격이 아닙니다. 그 다음 휴몬트 등산 스틱은 이렇게, 휴몬트 거는 이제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스틱 두 개랑 스틱 케이스, 바스켓 이렇게 뭐 고무캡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휴몬트는 중국산 제품으로 육십에 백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카본 스틱이고 무게는 백오십 그램 내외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요 휴몬트사나 지금 인터넷상에는 십일만 이천 원인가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요거는 한 쌍에 지금 저희들은 팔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제품도 불량이 나오면 저희들이 다 에이에스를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완충장치는 밑에 하단에 들어가 있고, 퀄리티하고 이런 거는 보면은 그립감도 좋고 이런데, 듀랄루민 칠공칠오랑 카본이랑 무게에서 차이가 좀 있고, 이렇게 무게에서 차이가 좀 있고, 백오십 내외 이백십. 근데 실질적으로 들었을 때 느낌은 크게 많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이건 가볍다. 두 개 다 가볍습니다. 이 정도면. 그러니까 구매하는 데는 큰 애로사항이 없지 싶습니다. 스틱코리아는 이 에이에스센터가 운영되기 때문에 이 모든 제품의 완성도와 불량률이 최우선입니다. 물론 퀄리티도 좋아야 되지만은 불량률이 높아버리면은 저희는 그 제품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가격이 아무리 싸고 뭐 좋고 해도 불량률에 대해서는 철저히 저희들이 하는 그런 운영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국산 듀랄루민 한 쌍에 오만 원, 최단 육십삼에 최장 백삼십에 무게 이백십 그램, 재질 듀랄루민 칠공칠오, 한 쌍에 오만 원. 휴몬트 카본스틱 원산지 중국산 육십에 백삼십, 최단 육십, 최장 백삼십, 무게 백오십. 완성도는 퀄리티는 여기 좋고요, 완성도는 여기 높습니다.
오십 그램, 육십 그램 정도 차이 나도 실질적으로 들었을 때는 크게 무게 차이는 느낄 그거는까지는 안됩니다. 신중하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건 인터넷상에 십일만 이천 원인가 고래 팔고 있습니다. 팔만 원 팔라고 생각합니다. 한 쌍에 팔만 원, 오만 원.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에 큰 힘을 받고 있으니 많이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